우리 암 환자분들이 암 치료하는 데 있어서 가장 관심을 갖는 것 중에 하나가 뭐예요? 면역을 올리는 거죠. 어떻게 해서든지 면역을 올리면은 우리가 암을 잘 공격할 거다. 해서 우리가 음식도 면역을 높이는 음식, 그 다음에 이제 운동도 면역을 높이기 위해서 많이 하잖아요. 또 스트레스도 마찬가지로 면역하고 관련. 그래서 면역을 높이는데 상당히 힘을 기울이거든요. 근데 우리 환자분들이 여기서 하나 알아야 될 게, 면역이라고 하는 것은 무조건 높인다고 해서 다 암을 잘 공격을 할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또 다른 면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점에 대해서도 좀 아셔야 될 부분이 있어요. 우리가 보통 일반적으로 면역세포라고 하면은 NK세포하고 T세포를 말해요. NK세포는 우리나라로 따지자면은 경찰에 해당이 돼요. 그냥 스스로 돌아다니다가 이상한 놈이 있으면은 잡고 암이나 바이러스다 그러면 바로 그 자리에서 죽이는 그런 기능을 하죠. 그리고 이제 T세포는 우리가 보통 이제 T세포 중에서도 세포 독성 T세포를 말하는데, 얘는 직접 돌아다니질 않아요. 림프절에 집결해 있다가 어느 곳에 암이 있다는 이런 정보를 받게 되면 출동을 하죠. 그래서 이때는 이제 만약에 암에 대한 정보를 얻게 되면은 정말 큰 힘을 발휘하죠. NK세포보다 훨씬 더 큰 힘을 발휘해서 군인들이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이제 공격을 하는데, 그런데 여기에서 하나의 문제점이 면역세포가 무조건 높아진다고 해서 암세포를 다 잡을 수 있다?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러지 못하는 상황이 어떤 것들이 있느냐? 자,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면역세포가 암세포를 못 찾는다면 어떨까요? 못 찾는다면. 아무리 힘이 세지고 병력 숫자가 많아도 적이 안 보이는데 공격할 수가 없잖아요. 이걸 우리가 보통 immune checkpoint라는 용어를 써요. 그래서 면역 관용이라는 용어를 사용을 하는데, 이 암세포가 면역을 회피해서 지나가 버릴 수 있는 그런 상황을 말해요. 그래서 요즘에 나와 있는 면역항암제가 바로 여기에 대한 치료법이에요. 이런 면역항암제는 우리 면역세포가 암세포를 찾을 수 있게끔 도와주는 겁니다. 우리 암세포가 감춰버려, 예를 들어서 망토를 하나 썼다고 예를 들어 생각을 해요. 이 망토를 써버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 망토를 벗겨버리는 역할을 하는 게 바로 우리 이 면역 항암제예요. 자, 첫 번째는 찾지를 못한다는 이런 상황에서는 어때요? 면역세포가 아무리 높아져 봤자 큰 의미가 없다. 그 다음에 또 두 번째 상황이 있어요. 즉 뭐냐면요, 우리 면역세포를 암세포 공격하라고 우리가 또 공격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암세포에 보낸 거예요. 그런데 웬걸 가가지고 면역세포가 암세포를 보호해버리는 기능이 발생할 수도 있어요. 이런 경우는 대개 이제 우리가 그 몸 안에서 암세포를 공격도 하고 또 정보를 제공해주는 우리가 대식세포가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우리 대식세포가 종류가 두 종류가 있어요. M1이라는 게 있고 M2라는 게 있어요. M1은 공격을 하는 거고요. M2는 보호를 하는 그런 기능을 해요. 근데 이렇게 우리 이 macrophage, 대식세포가 암세포 주변에 가면은 오히려 암세포를 공격을 해야 되는데 보호를 해버리는 기능이 발생할 수도 있어요. 대개 이제 줄기세포인 경우에, 특히 이제 그 중에서 배아줄기세포인 경우에 이제 그런 현상이 발생을 하고, 또 알기나제라는 이런 효소가 많이 만들어지게 되면 우리가 알기닌을 이 폴리아민이라는 것으로 바꿔가지고 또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 대식세포가 M2로 바뀌어버리는 겁니다. 그러면은 공격을 안 해요. 그 다음에 IDO라는 또 이런 효소가 있어가지고 우리가 단백질 중에서 트립토판이라는 게 있는데 이게 키뉴레닌이라 바뀌어가지고 또 이런 상황을 또 만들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우리가 우리 암 환자분들한테 산성화가 되면 안 된다 이야기 많이 하잖아요. 암 주변에 산성화가 심하잖아요. 그래서 산성화가 심하면 심할수록 여기에 있는 암세포들은 우리 대식세포가 접근을 하게 되면 M1에서 M2로 바뀌어가지고 오히려 공격을 하는 게 아니고 보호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또 다른 상황을 한번 또 보자면요. 우리 NK세포 있잖아요. 우리 NK세포는 보통 우리가 CD16하고 CD56이라는 이런 두 가지를 가지고 있는 경우에 우리가 NK세포라고 해요. 그런데 우리가 말초에서는 CD16하고 CD56이 있어가지고 정상적인 NK세포, 이렇게 암세포를 죽일 수 있는 기능을 가지고 있는데, 줄기세포 암이 있는 쪽에 접근을 하게 되면 CD16이 사라져버려요. 그래서 CD56만 남게 돼요. 이 CD56만 남은 이런 NK세포는 암세포에 대해서 전혀 공격을 하지 못하는 상황이 돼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듯이 우리가 면역을 무조건 면역세포를 활성화시키고 높이는 것만이 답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 암 환자분들이 좀 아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찾게끔 잘 해줘야 되는 것도 중요하고, 그 다음에 우리 면역세포, 암세포를 보호하게끔 해서는 안 돼요. 이런 상황을 만들어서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되지 않으려면 어때요? 정확한 검사를 해야 됩니다. 정확한 면역에 대해서 검사를 하고, 그 다음에 분석을 해서 이런 상황이 있는가 없는가, 또 이런 부분에 만약에 있다면은 어떤 부분을 여기에 치료에 더 플러스를 해가지고 해야 될 건지, 이런 부분들을 좀 더 연구를 해서 암세포에 대해서 공격, 우리가 면역세포가 공격하는 것을 높여서도 공격을 하고 또 찾을 수 있게도 해야 되고 보호를 하지 못하게 해야 되고, NK세포가 어때요? CD16이 사라지지 않게끔 하는 이런 부분들을 같이 병행을 해야 제대로 된 면역 치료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는 면역이라고 하는 것은 무조건 높이는 것만이 답이 아니라는 겁니다.